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경북 희망 2019 나눔 캠페인이 출범했습니다. 목표액은 152억 원입니다. 경상북도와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20일 경북도청 광장에서 희망 2019 나눔 캠페인 출범식을 갖고 내년 1월 30일까지 73일간 모금 활동을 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희망 2019 나눔 캠페인의 모금 목표액은 지난 캠페인 목표 모금액인 145억 원보다 4.9% 늘어난 152억 원입니다. 이는 270만 경북도민 1인당 5,630원씩을 기부하면 달성 가능한 금액으로 성금 1억 5,200만 원이 모일 때마다 사랑의 온도가 1도씨씩 오르게 되며 내년 1월 30일까지 모금 목표액을 모두 채우면 100도씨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날 출범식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장경식 도의장, 임종식 도교육감 및 23개 시군 단체장이 전국 최초로 나눔리더에 동시 가입했습니다. 나눔리더란 1년 내 100만 원 이상을 기부하는 캠페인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